신명기 사 장 칠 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같으신 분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먼데 계시지 않고 가까이에 계십니다. 가까이 계심으로 우리가 때를 가리지 않고 수시로 하나님께 나갑니다. 우상은 가까이 있을지라도 신이 아니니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므로 가까이 있든지 멀리 있든지 전혀 도움이 안 되지만 하나님은 가까이 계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니 하나님 앞에서 숨길 것이 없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의 작은 일에도 관심을 가져주시고 신음소리에도 귀를 기울여 주시니 우리의 마음이 평안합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좋아하시고 기도하기를 기다리고 계심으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복되니 기도하는 사람을 반겨주시고 좋은 선물들을 주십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과 같으신 분은 세상에 아주 없습니다. 매일 아침과 저녁에 기도하고 때마다 일마다 기도하고 수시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를 들어주시고 좋은 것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